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거래하실 때 발생하는 수수료 20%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사용법으로 다시 돌아와서 가입부터 해주시면 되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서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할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한 개의 대문자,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referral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포즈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게 되면 버튼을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구글 2FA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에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와 주시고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바이비트로 코인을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C20으로 설정을 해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지갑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요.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넘어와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보이는 입출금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원화 입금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난 다음에 출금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입금처 같은 경우에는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신 다음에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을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내역 들어가 보신 다음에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비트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버튼 눌러주시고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해서 넘어가 주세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그러기 이전에 몇 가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여러가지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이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창에다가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 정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여러 그림 도구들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진 모드 우측에 있는 이 레버리지를 눌러서 원하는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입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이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liq price에 코인이 도달을 하게 된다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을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혹은 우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는 굉장히 큰 수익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거래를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